애플의 아이패드는 프로나 미니 등 여러 가지의 버전이 있는데요. 그중 허리 역할을 맡고 있는 아이패드 에어의 최신 제품이 나온다고 합니다. 바로 아이패드 에어 5세대이죠. 그럼 새로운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출시될지 지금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TMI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아이패드 에어 5세대의 정보는 맥루머와 씨넷 등 여러 매체의 정보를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기대했던 Face ID가 탑재되지 않고 전작과 마찬가지로 전원 버튼에 터치 ID가 유지될 전망이며 화면 크기 역시 10.9인치의 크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디자인이 전작과 거의 동일한 만큼 Face ID 탑재라는 변화를 기대했으나 아쉽게도 전작의 전원 버튼형 터치 ID를 그대로 탑재했습니다. 두 번째는 칩셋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아이폰 13 시리즈에 탑재되었던 A15 칩셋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 A15 칩셋은 전작 A14 칩셋에 비해 단일 코어 작업에서 약 10%, 멀티코어 작업에서 약 20%, 그리고 그래픽에서는 약 15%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는데요. 하지만 전작 역시 좋은 성능을 보여줬던 만큼 A15 칩셋과 A14 칩셋은 많은 성능 차이를 느끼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존 아이패드 에어 3세대 이하의 태블릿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체감적인 성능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램과 저장 용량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4기가의 램과 64기가의 기본 저장 용량을 탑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헌데 램 관리가 잘 되는 아이패드 OS 환경이라서 4기가의 램 용량이 아직 충분하다고 해도 기본 저장 용량은 이제 128기가로 늘려줘도 될 듯 싶은데 이 부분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아이폰 13에 적용되었던 스마트 HDR4가 적용되어 사진 촬영 시에 전작보다 빛처리가 훨씬 자연스럽게 될 예정인데요. 이런 사진뿐 아니라 동영상 역시 확장된 다이나믹 레인지가 적용되어 과소 노출된 두 개의 프레임을 실시간으로 합성하여 빛처리가 자연스러운 동영상 촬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전면 카메라도 전작의 700만 화소에서 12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로 업그레이드 되는데요. 여기에 발맞춰 아이패드 프로에서 지원했던 센터 스테이지 기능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 센터 스테이지는 초광각의 화각을 이용해 사람을 인식하여 추적하고 초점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활용하면 영상통화나 전면 카메라로 동영상 촬영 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카메라 기능 이외에도 기존 아이패드 에어에는 없었던 Quad LED True Tone 플래시가 탑재될 예정인데요. 이 플래시를 이용해 어두운 곳을 비춰서 물건을 찾을 수도 있고 야간 저조도 촬영 때는 더 밝은 촬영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5G 통신망입니다. 기존 아이패드 에어 4세대는 LTE 통신망까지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드디어 LTE보다 더 빠른 5G 통신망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기존 LTE망을 원하시는 분들도 LTE 유심을 통해서 계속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기존보다 선택권이 더욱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와이파이 기준으로 기본 저장 용량인 64기가의 가격은 약 70만원대, cellular 버전은 약 90만원대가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와이파이나 cellular 모두 전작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를 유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도 알아봤으니 이제 출시일을 알아보죠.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3월 8일에 발표가 되지만 반도체 수급 부족 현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4월달이 돼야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아이패드 에어 4세대를 구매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패드 에어 5세대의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지난 아이패드 에어 4세대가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만큼 이번에는 많은 변화를 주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아이패드 에어는 발매 주기가 매우 일정치 않은 기기라 차기작이 언제 발표될지 알 수 없는 기기였는데요. 최근 애플은 자신들의 모든 모바일 기기를 5G로 전환하는 움직임을 보이는 만큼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역시 이 흐름에 태우기 위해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후속 기기를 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값비싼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를 대체하기엔 이만한 대체제가 없는 것도 사실이니 애플의 태블릿 사용자들에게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출시는 매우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My brain.